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이십이 년 일 차 순경 공채 서울청에 지원한 정수연입니다. 저는 올라에듀 기숙학원을 이 년 육 개월간 다녔고 순 공부 시간은 평균 열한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기숙학원, 올라에듀 기숙학원이 있는 것 자체를 잘 몰랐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지인분들이 합격을 많이 하셨다고 소개해 주셔서 저는 다니게 되었습니다. 저는 헌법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어, 개편 전 시험 준비생이었기 때문에 새로 들어온 헌법이라는 과목이 제일 힘들었습니다. 어, 우선 한번 그래도 기본 강의부터 천천히 들어보자는 마인드로 실강을 들었고 임재경 선생님께서 엄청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헌법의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어, 경찰 시험을 준비하면서 어, 수험 기간이 짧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확신이 많이 부족해서 불안함이 컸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그것을 이제 주변 친한 언니들이나 선생님들과 많이 고민 상담을 하면서 어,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사실은 처음 학원에 들어왔을 때 어, 체력 측정을 했는데 삼십 초에 열 개도 못하는 그런 학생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체력 선생님이신 김강모 선생님과 김기현 선생님들 덕분에 저는 체력도 많이 오르게 됐고 이번에 필기 커트라인으로 붙었는데도 어, 체력 점수 덕분에 안정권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어, 우선 체력 선생님분들은 끝까지 할 수 있게 계속 코칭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힘들어서 어, 포기를 하는 때도 물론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격려의 말을 건네주시면서 끝까지 해볼 수 있다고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후회되었던 경험은 너무 많이 긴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지난 시험 때도 그렇고 항상 시험 때마다 긴장을 많이 해서 제가 아는 문제도 틀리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번 시험에서는 어, 그런 긴장을 많이 하는 것을 고쳐보자, 고쳐, 고쳐보고자 이미지, 이미지 트레이닝도 많이 해본 결과 어, 필기 합격이라는 그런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.
어, 물론 월별 모의고사, 모의고사가 실제 시험처럼, 어, 실제 시험과 시험 시간에 맞추어서 하기 때문에 저는 도움이 된다고 세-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합격을 하고 여행을 가장 가고 싶습니다. 제가 여행을 많이 다녀본 적도 없고, 어, 해외여행도 한 번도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전 여행을 가장 가고 싶습니다. 어, 제가 수험 생활은 저는 백 미터 달리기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 백 미터 달리기를 끝까지 하는 과정 속에서는 실패도 있을 것이고 넘어짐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끝까지 하는 결, 끝까지 했더, 했더라면, 어, 좋은 결과를 맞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백 미터 달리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언니, 오빠들 그리고 동생들 항상 열심히 하고, 어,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한다면 꼭 좋은 결과 있을 테니까 항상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